앉아, 앉아, 엎드려, 엎드려, 기다려, 일어서, 서, 옳지. 앉아, 앉아, 엎드려, 엎드려, 기다려, 일어서, 일어서, 옳지. 자, 좀 전에 영상 세 가지를 보았습니다. 우선 첫 번째는 말로 하는 음성신호로만 된 영상이었고, 두 번째는 말, 음성신호하고 두 번째 수신호, 즉 손동작으로 하는 것을 수신호라고 하는데 음성신호 다음에 수신호 같이 이어서 나오는 영상이었고, 세 번째는 음성신호를 제외하고 손동작, 수신호로만 하는 그런 교육 영상을 보셨습니다. 우선 이 앉아, 엎드려, 기다려, 일어서 이런 반려견 기본 교육을 하기 이전에 우선 준비해야 될 게 있는데요. 우선 칭찬을 한 다음에 보상을 주는 간식이 필요합니다. 간식은 만약에 이제 사료로 반려견 식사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. 근데 이 사료 알갱이를 간식으로 활용하는 분들도 계신데 가급적이면 사료를 보상인 간식으로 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왜냐하면 항상 매끼 먹는 것이기 때문에 반려견이 가장 좋아할 만한 그런 간식을 보상으로 주는 것이 좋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간식을 신경 써서 많이 구입을 해놓는데요. 앉아. 여러 가지 다양하게 이렇게 한 입 크기로 항상 잘라놔서 보상으로 줍니다. 주의해야 될 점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, 이름 부르지 않기. 뭐 비야 비야 습관적으로 이렇게 반려견들의 이름을 부르는 경우가 있는데 이름은 절대 부르지 않고 이름 대신에 집중을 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쭈쭈 소리로 대신을 합니다. 두 번째는 앉아, 엎드려 이렇게 지시어는 딱 한 번만 사용해야 됩니다. 뭐 앉아 했는데 앉지 않았다고 또 앉아, 앉아 막 앉을 때까지 앉아, 앉아 이렇게 음성신호를 그 말에 음성신호를 남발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굉장히 반려견들이 혼란해합니다. 그래서 딱 지시어는 한 번만 일관되게 정확한 어조로 쓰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반드시 음성신호 말, 그러니까 음성신호 다음에 수신호, 이 손동작이 같이 이어져야 됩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옳지라는 칭찬 다음에 이제 보상으로 간식을 주잖아요. 그래서 이 칭찬의 말, 옳지라는 말을 썼으면 계속 옳지라는 말로 계속 써야 됩니다. 만약에 어떨 때는 옳지 했는데 다음에 뭐 오케이, yes, 아 잘했다 이렇게 막 중구난방식으로 칭찬의 말이 바뀌면 그것도 반려견들이 굉장히 혼란해하기 때문에 그 일관적으로 같은 단어, 칭찬의 말은 같은 단어만 한 가지만 계속 써야 됩니다. 자, 저번에는 앉아, 엎드려, 기다려, 일어서를 간식을 보여주면서 간식을 유인해서 그렇게 하게끔 하는 그런 영상이었는데요. 항상 이렇게 간식을 매번 보여줘서는 안 됩니다. 처음에 그 동작을 전혀 몰랐을 때 유인작전으로 미끼처럼 보여주는 것은 딱 초반에 몇 차례만 그렇게 유인을 해야 되지, 계속 간식을 주면서 앉아 엎드려를 하게 되면 나중에는 간식이 없으면 이것을 말을 듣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는 스스로 알아서 그 동작을 수행할 때까지 기다려줘야 됩니다. 저번에 그때 간식을 보여주는 거로 앉아 엎드려 하는 거를 한 번만 더 복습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앉아 할 때는 간식을 이 코 뒤쪽으로 이렇게 하면 간식을 먹기 위해서 이 머리를 뒤로 젖히기 때문에 앉게 되고요. 엎드려도 이 간식을 그냥 아래로 쭉 내리면 간식을 먹고 싶어서 아래로 내립니다. 그렇지. 이런 식으로 이제 간식으로 유인하는 거를 한 몇 차례 정도 하고 나서는 이제 스스로 하게끔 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앉아. 그렇지. 이런 식으로 항상 동작을 제대로 했을 때 그때 간식을 주고 나중에는 이제 동작을 잘 해도 천천히 간식 비율을 줄여나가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엎드려도 엎드려. 옳지. 이렇게 뭐 계속 매번 간식을 줄 필요는 없고요. 이제 항상 이 몸에 익었기 때문에. 그리고 기다려, 기다려의 수신호는 요게 기다립니다. 자, 기다려.
기다려는 이제 나중에 이게 잘 기다릴 때는 바로 간식을 주는 것보다 좀 더 5초, 10초 이렇게 좀 더 시간을 늘려가면서 기다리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기다려. 이렇게 조금 이동도 한번 해보고요. 옳지. 자, 이 보상은 지금 기다려를 잘 했기 때문에 주는 기다려에 대한 보상입니다. 그래서 잘 기다리는 그 동작이 수행되는 그 순간에 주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일어서. 옳지.